할렐루야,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춘천 오순절 기도원 김지원 목사입니다. 저희 기도원에 어느 날 <clears throat> 멋진 장로님하고 예쁜 권사님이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기를 저 고탄에, 춘천의 고탄에 이란 곳에 그램핑 펜션을 또한 지금 준공 허가를 맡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목사님이 좀 기도 좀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양구에 있는 멋진 장로님하고 한번 찾아갔어요. 찾아갔더니만 우리 양구에 있는 멋진 장로님이 거기 가서 보시더니만 와, 경관이 너무 수려하고 너무 멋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보니까 아주 맑은 물이 잔잔 흐르는 걸 보고 야, 많은 사람들이 여기 오면 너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겠다는 거예요. 행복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대. 무슨 문제냐? 시청 공무원이 너무너무 까다로워서 허가를 잘 안 내준대요. 허가를 잘 안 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펜션 거기 서류를 놓는데 다 빠꾸 맞고 빠꾸 맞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멋진 장로님하고 예쁜 권사님이 어떻게 하면 되겠냐고, 어떻게 하면 되겠냐고. 그래서 기도하면 된다 그랬죠. 기도하면 되냐고. 되죠. 히브리서 13장 6절 보면 <clears throat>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사람이 나를 어찌하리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면 사람이 어찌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준공 허가가 잘 떨어지게 해주시고 그 까다로운 사람이 하나님 여기 오지 않고 하나님 허가를 잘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어요. 갑자기 그 까다로운 그 공무원이 병이 생겼대요, 몸에. 그래서 병원에 입원해갖고 못 나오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보내서 갔다 오라고. 그래갖고 그 다른 사람이 와서 보시더니만 빠른 시일 내에 준공 허가를 떨어뜨려 드릴 테니까 전화하면 오시라고. 그래서 며칠 있다가 준공 허가가 떨어졌대요. 그래서 멋진 장로님한테 전화가 왔대. 서류 가져가시라고. 할렐루야! 그래서 서류를 가져오셨대. 근데 오늘 우리 멋진 장로님하고 <laughs> 예쁜 권사님이 기도해줘서 감사하고 응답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갖고 오고 또 목사님이 기도해줘서 고맙다고 목사님 앞에 또 목사님께도 또 예물을 또 갖고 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새해부터 기쁜 일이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이 시간 찬송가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 찬송가가 있어요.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은사 구한 내게 은사의 주님이란 찬양이 있거든요. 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멘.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은사 구한 내게 은사의 주님, 신유 구한 내게 신유의 주님, 나의 마음속에 지금 오셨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말씀 위에 서서 내 뜻 버리고 감정을 버리고 말씀에서는 불완전한 믿음 완전해지고 내가 이제부터 주만 붙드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내가 염려하며 애타는 것 잊고 기도하며 주께 맡기고 나의 모든 소원 던져버리고 주의 뜻을 따라 살기 원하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믿음으로 다 주께 던지고 근심 없이 주를 찬송하면서 전에 나를 위해 일해왔으나 이제 주만 위해 힘써 일하리요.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아멘. 나의 소망 되는 구주 예수님 이 세상에 다시 강림하겠네. 나의 눈을 밝혀 손에 들고서 기쁨으로 주님을 기다리겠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어때요? 내 기쁨 넘치네. 할렐루야. 새해부터 기쁜 일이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아멘. 혹시라도 그 고탄에 있는 그램핑 펜션 가고 싶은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멋진 장로님한테 전화해서 잘 좀 해달라고 전화 드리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아멘.